한미가 을지 자유의 방패 종료 이후에도 야외 실기동을 지속하고 있지만 예상과 달리 북한은 잠잠합니다. 동해에서 항모급 전력 등을 동원해 가상의 북측 거점을 장악하는 과정까지 공개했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일까요? 갈태웅 기자입니다.
해안에 나타난 무인 정찰기. F-35B 스텔스기는 편대 화력을 지원합니다. 적 원점이 무력화된 순간 상륙함에서 장갑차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신속기동군을 태운 오스프리 수직 이착륙기는 해안으로 강습합니다. 한미 해병대가 경북 포항에서 벌인 대규모 연합훈련입니다. 한반도 유사시 북한 주요 거점을 확보하는 과정을 다뤘습니다. F-35B 등을 탑재한 항모급 전력, 복서함도 동해로 올라왔습니다.
연합 방위태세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한미 해병대는 적의 그 어떤 도발도 강력히.
북한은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관영 매체 비난 메시지만 간간이 나올 뿐입니다. 7월 말 수해 여파가 그만큼 심각하다는 반증입니다.
신의주 지역, 그 지역에 상당한 수해 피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북한의 작황 상황은 연말에 관계기관과 함께.
중국군의 한반도 남쪽 활동도 영향을 준 듯 보입니다. 미일 전력의 추가 행보를 대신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中国海軍艦艇等のこれまでの動向や、先般の中国軍機による我が国領空の侵犯事案を踏まえ、同日中に中国政府に対して。
다만 수해 복구 등이 끝나는 대로 강경 대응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